안녕하세요. 전국의 이수길 여러분, 반갑습니다. 오늘은 시원한 해변에 나와 있습니다. 여기는 삼척 해변입니다. 시원합니다, 오늘. 예, 오늘은 특별히 대한민국의 트롯 천재, 트롯 끝나무죠. 포항 동성고등학교 일 학년에 재학 중인 포항의 딸 전유진 양의 트로트 들어보셨죠? 요즘 화요일 밤마다 전유진 양이 안방을, 대한민국의 안방을 아주 즐겁게 해주고 있습니다. 아, 지난 화요일 밤에는 이별이라고 하는 노래를 불러서 대한민국의 중장년들을 또 울음바다로 만들지 않았습니까? 이별하면은 여러분들 그 유명한 대한민국의 레전드 가수 패티김입니다. 패티김. 칠십이 년도로 기억되는데 패티김의 칠십이 년도에 이 곡이 발표가 되었습니다. 지로균 씨의 작사 작곡. 아마 지로균 씨는 패티김의 남편이고 또 아, 결혼 생활 얼마 후에 이별을 해야 되는 그런 즈음에 이 노래, 이별이라고 하는 노래가 나왔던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 지금으로부터 오십 년 전입니다. 오십 년 전에. 오십 년 전에 이별이라고 하는 노래, 패티김의 그, 그 당시에 이 이별은 어마어마한 최고의 에, 히트곡이었습니다. 그 헤어, 어, 패티김의 파워풀한 그 노래로 대한민국을 정말 어, 울렸던 그런 곡이었습니다. 그런데 오십 년 후에 다시 포항의 딸 전유진 양이 그 패티김의 이별이라고 하는 노래를 불러서 아, 그 노래는 또 다른 그 분위기를 만들어냈습니다. 아, 패티김의 이별은 그야말로 슬픔, 이별을 아, 예고하는, 또 이별이라고 하는 그런 슬픔이 담겨있고 분위기가 그와 같이 슬퍼지는 그러한 분위기를 만들어내는 곡이었습니다만, 노래라고 하면은 이번에 전유진 양의 노래를, 이별이라고 하는 노래를 들어보니 이야, 또 다른 그 분위기가 정말 멋졌습니다. 아, 전유진의 이별을 듣고 있고 나니 그동안 헤어져 있던 모든 사람들이 다시 만남으로 이어질 것 같은 그와 같은 분위기가 아, 연출되었다고 저는 그렇게 느꼈습니다. 여러분들은 어떻게 에, 느끼셨는지 모르겠습니다만 저는 그 전유진의 이별은 다시 만남을 아, 창출한 그와 같은 경기였다라고 합니다. 정말 멋있습니다. 아, 해가 갈수록 또 이 중학교 티를 완전 벗어던지고 이제 고등학생이 되니까 아, 기성 가수들의 냄새, 또 아주 노련미, 이와 같은 것들이 어, 나타나면서 노래도 너무나 맛깔스러운 맛이 이제 나타나고 있습니다. 너무나 아, 좋은 노래, 이별 멋졌습니다. 어쩌다 생각이 나겠지, 냉정한 사람이지만 그날 밤 그녀를 생각하면서 지난 날을 후회할 거야 하면서 우리 포항의 딸 전유진이야, 너무 멋진 이별 노래 너무 좋았습니다. 박수 한번 쳐줍시다. 전유진이 화요일마다 우리 안방을 너무나 즐겁게 해주고 행복한 분위기로 만들어줍니다. 너무나 좋습니다. 전유진 파이팅 하세요.